아, 안녕하세요. 구스마일의 세나뉴스입니다. 일월 십팔일 목요일 업데이트 내용 안내에 드디어, 예, 드디어 카일이 각성을 합니다. 내일 카일 각성 오전 열 시에 업데이트 된다고 하고요. 카일 각성 일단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.
복수의 기회가 나의 증오를 깨우고 새로운 힘은 수치의 불을 지피니 끓어오른 이 분노로 전부 고통 속에 불태울 것이다.
오, 근육 봐. 야, 좋아요. 야, 카일이 이렇게 근육이 좋았나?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야, 카일 이렇게 근육이 좋았어? 오, 옷 속에 숨겨져 있었나? 야, 뭔가 얼굴도 더 잘생겨졌다. 각성하면 좀 잘생겨지더라, 애들이. 완전 멋있는데요? 이야, 일단 사슬 끝에 칼이 달려있는데 등 뒤에 막 더 있네, 사슬들이. 갈고리 같은 것들이. 와, 장난 아니다. 정말 멋있고요. 자, 스킬 뭐 바뀌었나 한번 볼게요. 어, 철새포갑 적군 네 명에게 칠십 퍼센트 물리피해 세 번, 추가적으로 대상, 어, 어, 방무에 이 버프 해제 그대로인 것 같고요. 사슬의 무덤 적군 전체에게 백삼십 퍼센트 물리피해 두 번, 추가적으로 대상, 어, 방무, 그 다음 관통, 패시브 무효 일곱 개고요. 세 번째마다 펑이 터지는데 적군 공격력 마법력이 제일 높은 한 명에게 백 퍼센트 관통 네 번, 관통으로 툭툭툭툭. 스킬 사용 시 대상에게 피해 전가 효과를 부여하는 것도 있고 최대 오 회. 예, 어, 그대로네요. 각성 스킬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이 구십 퍼센트 물리피해를 세 번, 추가적으로 치명, 확정 치명이고요. 관통있고요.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. 초안 그대로. 어, 좋아요. 자, 일 옵션, 어, 카일 전용 장비 일 옵션 치확, 이 옵션은 반격, 삼 옵션은 모든 공격에 속공 추가. 스킬 나갔다 하면 또 속공으로 평탄 한번 더 툭 치겠죠. 이건 속공이 무조건 나간다는 얘기고, 그렇게 되면, 어, 삼 타째 적군 딜러를 저격하는 툭툭툭툭이 종종 터질 것 같습니다.
자, 카일 각성 이벤트 던전 나오고요. 열심히 하고요. 자, 일단 카일 각성이 나오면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어요. 음, 저희 길드에 아, 우리 레전드, 그랜드 마스터들이 머리를 맞대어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는데, 어, 거기서 핵심을 제가 뽑아서 영상을 만든 게 있거든요. 지금 위에 상단에 띄울 테니까 못 보신 분들 한번 보시는 게 좋겠고요. 아, 코스튬 재판매하겠고, 카일 거. 야, 난리 났는데, 카일. 난리 났어요, 이거. 오, 다 죽었어. <laughs> 아, 기대됩니다. 수수께끼 상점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이건 뭐죠? 수수께끼 사-, 상점은 무작위로 상품들이 노출되며 갱신 버튼 터치 시 모든 상품이 변경됩니다. 무료 갱신 후 일정 시간 지나면 다시 무료로 갱신할 수 있습니다. 어, 매일 열두, 어, 영 시에 사-, 자동으로 갱신이 되고요. 오, 여기 만약에 좀 되게 좋은 조건으로 뭔가가 딱 나올 수도 있나 보다. 그럼 바로 사야 되고, 어, 무료 갱신을 할 수 있을 때 갱신하면 또 한번 착 다시 한번 총 뭐냐 열두 장, 열두 장을 착 뒤집어 보고 좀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살 수 있고, 아무래도 좀 저렴하지 않을까요? 내가 원하는 게 여기 나왔을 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많이 저렴할지 아니면 애매하게 저렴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새로운 개념이네요. 자, 실시간 결투장 로테이션 영웅이 변경됩니다. 육성 카일이 각성 카일로 변경됩니다. 오, 요거 맞짱 바로 가겠는데? <laughs> 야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바로 해주세요. 제가, 예, 맞짱 컨텐츠를 좀, 아우, 잠깐만. 요거, 와, 각성 카일이 그동안 맞짱에서 얼마나 두드려 맞았습니까? 막 힐러들한테도 막 뺨, 뺨 맞고 막 그랬는데, 다 죽은 것 같은데, 이제? 맞짱에서는 상대한테 바로 피해 전가 바로 입힐 거잖아. 피해 전가 입혀놓고 자기가 맞으면 어, 때린 걔가 아프고 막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, 야, 맞짱에서, 야, 각성 카일 네가 델론즈랑 한번 붙어봐라 나중에 맞짱을. 아, 하여튼 기대해 주십시오. 제가 맞짱도 많이 하고요. 각성 카일을 포함한 어, 음, 뭐 사황 대 구사황 패싸움도 다시 한번 해볼 필요도 있겠고, 대장전도 다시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. 굉장히 기대되네요. 이번에 아주 흥분이 많이 됩니다. 와, 야, 흥분이 많이 되고요.
자, 그리고 또 구스마일이 카일 방덱, 예, 꼭 한번 시도해보기로 했죠. 제가 미리미리 좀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동안 이것저것 영상 컨텐츠 많이 하느라 바쁠 것 같네요. 제가 매일매일 아주 색다른 컨셉들로 영상을 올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각성 카일 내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세나뉴스의 구스마일이었습니다.